이스라엘 남쪽 유다 백성들이 어리석게 행하고 예레미야가 눈물로 호소하고 해도 결국 듣지 않아서 그 왕들이 다 바벨론으로 끌려가고 또 시드, 시드기야는 눈이 빠지고 감옥에 갇혀, 갇히는 이런 일이 발생되어집니다. 예. 바벨론은 이제 아, 그다냐를 이제 유다 총독으로 세웁니다. 그랬을 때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다냐를 중심으로 다시 모입니다. 그 모이는 사람 중에 아, 대표적인 사람이 아, 이스마엘과 하나나입니다. 요, 요하난입니다. 그런데 이 가운데 이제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그들이 모였을 때 아, 요하난이 이스마엘이 지금 암몬을 등에 업고서 예, 모의를 꾀하고 있다. 그것을 요하난이 이제 알아차립니다. 그래서 어, 그다냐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다냐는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믿지 못합니다. 예. 하나나는 어떻게 합니까? 내가 이스마엘을 가서 비밀하게, 비밀이 예, 죽이겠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요하난은 어떤 군대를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총독이 이제 허락만 해주면 이스마엘을 죽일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예, 총독이니까 그래도 다 끌어, 끌어안겠다고 하면서 그냥 그들 믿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랬을 때 이스마엘이 어떻게 합니까? 예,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열 명을 데리고 와서 어, 그다냐에게 가서 음식을 먹으면서 화찬하는 척하고 또 잘하는 척하고 그렇게 하면서 어떻게 합니까? 죽입니다. 예. 죽일 때 그냥 한 사람만 죽이는 것이 아니라 그 밑에 있는 사람들과 또 갈대의 그 지배를 받고 있기 때문에, 바벨론의 지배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 갈대아 군, 군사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갈대아 군사들까지도 죽이는 거예요. 예. 그리고 나서 이것을 비밀에 붙이고 있는데 또 팔십 명의 사람들이 이제 총독에게 와서 뭔가 같이 하려고 이제 옵니다. 근데 그들을 속이고 어떻게 합니까? 그달에 같이 가자 하면서 성 안으로 끌어들여서 그들을 죽입니다. 팔십 명이 이제 죽이는 가운데 열 명은 우리가 어, 밭에 뭐 먹을 음식 같은 걸 숨겨놨으니까 하면서 열 명이 깨를 내어서 열 명은 살아납니다.
이렇게 이스마엘이 암몬을 등에 업고서 이제 이렇게 악, 악을 행하고 또 어떻게 하려고 하냐면 그 남아있는 백성들을 잡아서 암몬으로 가서 끌고 가서 살려고 그렇게 합니다. 이 이스마엘은 어떤 사람이냐면 왕족이에요. 왕족이기 때문에 자기가 권력을 차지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으로 안 되니까 암몬을 등에 업고서 그렇게 행하려고 할 때 결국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사람들을 끌고 이제 가, 가는 도중에 이것을 누가 압니까? 아, 요하난이 압니다. 그래서 자기 밑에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어떻게 합니까? 이스마엘에게서 그 사람들 다 이제 다시 빼앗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 백성들이 기뻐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마엘이 악한 모습을 이제 이미 알았기 때문에 예, 끌려가다가 이제 건의를 받으니까 기뻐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 이스마엘은 여덟 명과 함께 암몬으로 도망갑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말씀에서 그들이 염려하고 있습니다. 이거 우리가 어떻게 하냐. 예. 이 백성 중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얼마 되지도 않는데 이 남아있는 사람들 중에서 또 어리석게 행해서 많은 사람이 죽고 또 바벨론의 노염을 샀다. 이제는 왜? 갈대아 바벨론 군사를 죽였기 때문에. 예. 이것은 바벨론을 배반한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요하난이 어떻게 할 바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에게 그때서 나갑니다. 예레미야는 이미 유다 땅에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예레미야와 같이 했더라면 참 좋았을 것인데 그렇지 못하고 총독이 자기 마음대로 행하고 예레미야는 좀 빨리 찾았으면 좋았을 것인데 그러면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도와줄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각자의 소욕대로 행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세 사람을 중심으로 해서 결국 어쩌면 문제가 생기고 갈등이 생기고 많은 사람들이 죽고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 그리고 난 다음에야 그때서야 이제 예레미야를 찾은 겁니다. 지금 우리가 이렇게 되었다. 그러면서 그들의 탄원을 예레미야한테 얘기하면서 지금 하나님 앞에 가서 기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될지 좀 알려달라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알려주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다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합니다. 기도할 때 여기 보면 십 일 후에 이렇습니다. 보통 보면 하나님께서 준비가 되어지면 바로바로 응답을 합니다. 근데 열흘 후에 응답했다는 것은 뭔가 하나님도 고민하는 그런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왜 고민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를 요청하고 있는 그 사람들이 마음이 두 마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알려달라고, 그리고 우리가 순종하겠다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그 마음 중심에서는 온전히 순종하려고 하는 마음보다도 뭔가 힘을 얻으려고 하는, 지원을 받으려고 하는 그런 쪽으로 치우쳐 있는 그런 모습이라는 겁니다. 예. 이런 모습을 알기 때문에 이게 지체되어서 열흘이 걸렸고, 그래서 그런데 예레미야는 어떻게 하나님의 응답을 받습니다. 어떻게 응답을 받느냐 하면 이 땅에 눌러 앉아 살아라. 너희들이 바벨론을 두려워하고 있는데, 왜냐하면 바벨론의 군사가 죽었기 때문에 두려워하고 있는데 너희들이 내 말을 듣고 이 땅에 머물러 살면 바벨론의 손에서 건져줄 것이다. 바벨론에서 죽지 않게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약속합니다. 예? 그 사람들은 남은 사람들이에요. 그래도 하나님께서 남긴 사람들입니다. 남긴 사람들 중에 갈등이 생기고 막 그래서 싸우고 그래서 죽음이 일어났지만, 그래도 요하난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래도 정직한 사람이에요. 예? 그래도 뭐 지도자급은 됩니다. 예? 그래서 이런 이스마엘이 사람들을 그달을 죽이고 사람들을 끌고 가려고 할 때 그것을 정리하는 그런 일을 행했습니다. 그렇지만 바벨론이 두려워서 어떻게 할지 모를 때 하나님은 걱정하지 말아라. 예. 너희들이 나를 찾았기 때문에 내가 너희를 지켜줄 것이다. 너희들은 남은 사람이다. 너희들은 내 백성이다 하면서 이 땅에 살아라. 그러면 지켜줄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예레미야는 그들에게 전했습니다. 예. 내가 너희를 불쌍히 여기리니 그도 너희를 불쌍히 여겨 너희를 너희 본향으로 돌려보내리라. 하나님께서 그리고 남은 사람들이 또 갈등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어떻게 보면 한편으로 불쌍히 여기는 거예요. 남은 사람끼리 잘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또 그 안에서 갈등이 생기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이 죽고 하니까 하나님은 불쌍히 여기신다는 거예요. 예레미야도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예, 그들을 도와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예. 그런데 그들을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말하기를 우리는 이 땅에 살지 아니하리라 하며 그랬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마음속에 있는 뭔가를 하나님 끄, 어, 예레미야는 끄집어내서 너희들이 지금 이런 마음을 갖고 있지. 다시 말하면 너희가 말하기를 아니라 우리는 전쟁도 보이지 아니하며 나팔 소리도 들리지 아니하며 양식의 궁핍도 당하지 아니하는 애굽 땅으로 들어가 살리라 하면 잘못되리라. 애굽에 대한 그런 마음이 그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이 그 마음에 끌려가면 넌, 너희들은 잘못되어진다.
예. 그 백성은 지금 남아있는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그 땅에 살아야 될 백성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갈 길을 알려주었고 두려워하는 그들에게 하나님께 지켜준다고 약속했습니다. 근데 그들 마음에 아직도 두려움에서 자유함을 얻지 못하고 여전히 매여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애굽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있다가 우리가 또 갈대 사람들 오면 다 죽지. 왜? 그들은 무엇을 봤습니까? 그 백성들이 왕도 끌려가고 그 고관들도 다 죽고 끌려가고 하는 것을 다 봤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런 두려움에 사로잡기 때문에 우리도 끌려가지 않을까. 어떤 그런 두려움이 있겠죠. 그래서 어떻습니까? 애굽을 생각할 수밖에 없겠죠. 인간적으로는. 그죠? 그러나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너희들이 그런 마음에 끌려서 두려워서 애굽을 생각한다면 그건 아니다. 예. 거기 가면 잘못된다. 왜냐하면 애굽도 하나님께서 친다는 겁니다. 바빌론을 통해서 결국 친다는 겁니다. 그리고 너희들이 거기 가 있으면 너희들이 그것을 재촉할, 재촉하는 거다. 예. 너희들이 가면 칼이, 바빌론의 칼이 너희를 따라갈 것이다. 그렇게 말한다는 겁니다. 예. 그러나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다음 장에 넘어가면 그들이 또, 또 강경, 강경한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충동받고 애굽으로 갑니다. 예레미야 말 듣지도 않고 애굽으로 갑니다. 예. 그럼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너희들이 거기 가면 이런 일이 벌어진다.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는다. 살아서 돌아올 사람이 없다. 그렇게까지 말합니다. 그래서 경고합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도 어떻게 말합니까? 나도 경고했다. 가지 말라고 했다. 왜? 가면 문제가 더 심각해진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들을 에게 말합니다. 너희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겠다 했지만 우리가 그대로 행하리라 하여 너희 마음을 속였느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우리 갈 길을 열어달라고 그렇게 했지만 그들은 진정으로 그렇게 한 것이 아니고 마음을 속이고 그냥 하나님의 지원만 받으려고 하는, 애굽으로 갈 생각이 있으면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애굽으로 가서 잘 살 것이다. 어떤 그렇게 하는 그냥 지원을 받으려고 해, 했는데 예레미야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여기 살아라. 지켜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니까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갈등이 생기는 겁니다. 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진짜 은혜를 구한다면 하나님을 믿는다고 됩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되거든요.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자기 육신의 소욕, 자기 어떤 두려움, 이거는 매여 있는 거거든요. 아픔이기도 하고 상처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 모습이 될 수도 있어요. 그 두려움에 잡혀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해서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자기 생각, 두려움, 아픔 이런 것에 끌려가는 그런 모습이라는 겁니다. 예.
여호와의 목소리를 도무지 순종하지 아니하신즉 너희가 가서 머물려고 하는 곳에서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줄 분명히 알지니라. 예. 하나님은 살 길을 열어줬는데, 불쌍히 여겨서 살 길을 열어줬는데 고집하고 어리석게 행하면 너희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누릴 수 없고 거기서 다 죽는다. 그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말씀하셨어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자기 아픔과 또 죄악에 또 상처에 두려움에 잡혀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하시는 말씀도 못 듣고 계속 자기 고집대로 행하고 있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너희들 고집대로 행하면 이런 일이 벌어진다. 이 고집은 어디서 나오는 겁니까? 죄와 또 아픔, 상처 이런 것을 통해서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것을 고집하면 거기에 매여서 결국은 사망길로 가고 거기에서 죽는 이런 일이 발생되어집니다. 결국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거기에 지금 매여서 갈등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분명 그들이 기도했기 때문에 수습해져서 살길 열어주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 듣지 않습니다. 다음 장에 넘어가면 또 그래서 갈등 속에서 그들이 어디를 선택합니까? 결국 애굽을 선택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리석은 모습이에요. 그 잘못된 것이다. 분명히 말해줬지만 듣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면 하나님은 예, 참으로 예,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을, 가장 합당한 길을, 또 우리의 할 수 없는 그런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서 약속하시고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다 누릴 수 있는 복된 모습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어서 날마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도우시고 갈 길을 열어주시고 지켜주시고 함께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를 누리면서 복되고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는 깨어있는 우리 모습 되어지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